저희가 오늘이 일 주년 버스킹이거든요. 그래서 작년 팔월에 신촌에서 처음 버스킹을 하고 오늘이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딱 오늘이 데뷔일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일 주년 기념으로 이렇게 팀복 바지를 맞춰봤거든요. 그치? <laughs> 예쁘죠, 여러분? 딱 저희 스타일에 맞게 키치 로고도 받고 저희 또 키링도 이렇게 각자 <laughs> 만들었어요. 저희 또 저희 심볼인 체리랑 또 이렇게 알파벳을 하나씩 해놨거든요. 보시면 저는 K, 우리 담비 언니는 I, 우리 민진이는 T, <laughs> 민재는 C, 그리고 효진이는 H. <laughs> 저희가 또 다섯 글자라서 공교롭게도 다섯 글자라서 이렇게 한 글자씩 부여를 했어요. 근데 또 이게 민, 그 담비 언니가 <laughs> 아이디어 뱅크를 내가지고 저희 약자에 좀 의미를 좀 부여를 했는데 <laughs> 좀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이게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저는 어, K, 킹, 킹 은하이고요. 우리 담비 언니는 I, I 뭐예요? 아이돌. <laughs> 맞아요. 아이돌 담비. 우리 언니. 우리 언니 아이돌처럼 잘 추잖아요. <laughs> 그리고 우리 민진이 뭐예요? 트윙클이요. 아우, 트윙클 민진. <laughs> 우리 막내는 뭘까요? 우리 막내는 뭘까요? 저, 저는 cute. 네, cute. C의 약자 cute. <laughs> 그리고 우리 효진이는 효진이니까. 네, 효진. 네, 저희의 키치의 마지막 새 멤버로 들어온 친구거든요. 그래서 우리 효진이가 들어옴으로써 H가 완성되었다라는 <laughs> 네, 그런 약자로 한번 재밌게 풀어봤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첫 곡으로 시작을 할 건데 어, 거기 뒤에 계신 분들 조금만 이렇게 앞으로 와주셔도 돼요. 네, 거기 뒤에 분들이 통행만 하실 수 있게끔 네, <laughs> 여기 빨간 선까지 와주셔도 되거든요. 네, 여기 이렇게 통행을 하셔야 돼가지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그러면 저희 첫 곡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네, 첫 곡이니까 단체곡으로 우리 아이브의 해야라는 곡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여러분.
Let's get it. Let's get it. Pay attention. 얼어붙은 맘 어디 깨볼까. 놀라보려던 이 순간 말야. 맘에 들어서 너 그냥 say yes. 내가 너 부르면 얼음땡. 날 노리는 내 눈 숨을 죽인 그 다음 한 발로 내려주 나를 기다리는 pose. 어둠 속 빛난 tiger eyes 날 감춘 채로 새빨간 말로 홀려놔. 방심한 순간 클럽. 우린 더 높이 하늘이 뜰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다 자꾸 날 보내 Tell me tell me now. Hey yeah, hey yeah, 하늘 등을 삼킬 때야. Tell me tell me now. Hey yeah, hey yeah, hey yeah, 이미 내가 이긴 때야. Tell me tell me now. Hey yeah, hey yeah, hey yeah, 뜨겁게 떠오르는 해야. 별한 건 홀린 그 순간 하나보는 나는 pretty pretty catch up. Keep it up. Uh-huh, happily ever after. Nope. 못 기다리는 못 돼버리는 맘이 너 따윈 없는 하지만 너 got me. 멀어져 너가는 어차피 한 입거리. 얼지자자리 또 이리 이리 어려. 네맘 놔주면 나도 보면 right now. Never told but 숨겼을 때 watch out. 우린 더 높이 하늘에 닿을 것처럼 외쳐 너를 깨워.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자꾸 날 보내 Tell me tell me now. Hey yeah, hey yeah, hey yeah, 하늘 등을 삼킬 때야. Tell me tell me now. Hey yeah, hey yeah, hey yeah, 이미 내가 이긴 때야. Tell me tell me now. Hey yeah, hey yeah, hey yeah, 뜨겁게 떠오르는 해야. 별한 걸 홀린 그 순간 하나보는 나는 pretty pretty catch up. 더 붉게 더 밝게 차올라 뜨거워 또 찬란히 더 낮게 더 높게 손으로 넌 내 손바닥 아니니. 깊은 어둠이 짙은 구름이 또 긴 밤 아래 널 감출 테니. You want solo, get ready for it, baby. Listen when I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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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ell me, tell me now. Tell me, tell me now. Tell me, tell me now. 뜨겁게 떠오르는 해야. 별한 걸 홀린 그 순간 따라따란단단.